민족 대명절 설을 맞아 마포구가 백십팔억 원의 마포사랑 상품권과 오억 원의 마포 땡겨요 상품권을 발행합니다. 마포사랑 상품권은 이월 육일 오후 세 시부터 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개인당 월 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구매할 수 있는데요. 최대 보유 한도는 백오십만 원이고요. 사용 유효기간은 구매일로부터 오 년이에요. 구매한 상품권은 마포구 내 이만 칠천여 개 서울페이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지난해 처음 발행했던 공공배달앱 서울배달플러스 땡겨요의 전용 상품권인 마포 땡겨요 상품권도 발행하는데요. 마포 땡겨요 상품권은 이월 삼일 오전 열 시부터 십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개인당 월 이십만 원 한도 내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 최대 보유 한도는 백만 원이고 사용 유효기간은 구매일로부터 일 년이에요. 땡겨요 앱에서 마포구 내 이천육백여 개 가맹점의 배달 음식을 주문할 때 마포 땡겨요 상품권을 사용할 수 있어요. 마포사랑 상품권의 구매 및 사용 문의는 서울페이 플러스 고객센터로, 마포 땡겨요 상품권 구매 문의는 동일하게 서울페이 플러스 고객센터로, 사용 문의는 땡겨요 고객센터로 하면 된답니다. 새해 처음 발행되는 마포사랑 상품권과 마포 땡겨요 상품권이 구민들의 가계 부담을 덜고 소상공인에게는 매출 증대에 도움이 되어 모두가 따뜻하고 풍요로운 설명절을 보내시기 바랍니다.